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키트는 MGSD 프리덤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컬러링을 보게 되면은 일반 프리덤하고 좀 다르고요. 이번에 열리는 지피씨에 출품을 하기 위해서 제가 도색을 한 키트입니다. 하이뉴 건담의 컨셉으로 해서 아무로 레이가 탑승한다는 컨셉으로 해서 도색을 했고요. 색깔 배열 같은 경우에는 메탈빌드 하이뉴에 있는 컬러링을 좀 많이 참고를 했습니다. 출품 전에 리뷰 아닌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트를 보게 되면은 일단 보통 이제 파랑색으로 된 부분들이 다 보라색으로 컬러링이 변경이 되었고요. 어깨 부분에 보라색, 쉴드 부분도 보라색이 들어갔고요. 스커트라든가 이렇게 포인트적으로 보라색이 들어갔고, 피트를 제외한 나머지 상부 부분은 보라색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나머지는 화이트로 해서 배색을 맞춰 주었습니다. 하이뉴 건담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아이가 초록색이에요. 보통 이제 옛날 구판 디자인 보면 노란색인 경우도 있긴 한데 하이뉴 버카 버전의 컬러링을 좋아하기 때문에 카메라 아이도 다 초록색으로 변경을 해 주었고요. 위에 카메라 센서 부분도 다 초록색으로 변경을 해 주었고, 날개 위에 있는 클리어 파트들도 다 메탈릭 그린으로 해서 추가로 도색을 해 주었습니다. 하이뉴 느낌을 좀 주기 위해서 어, 여기 뒤에 이쪽 부분을 보시면은 여기에 좀 그라데이션을 좀 넣었는데 제가 이렇게 <laughs> 도색 실력이 좋지 않다 보니까 입자가 좀 튄 게 보이긴 해요. 하이뉴 느낌을 내기 위해서 좀 신경을 많이 쓴 부분입니다. 뒤에를 보게 되면은 동일하게 약간 좀 하이뉴 컬러링으로 해서 변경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죠. 백팩도 원래 검은색인데 흰색으로 변경을 했고요. 뒤에 스커트 부분도 이제 하이뉴, 하이뉴스럽게 보라색으로 포인트를 줘서 이런 식으로 색깔이 변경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데칼 또한 반다이에서 판매하는 알지 하이뉴 건담의 데칼을 사용해서 부착을 해주었고요. 어, 아무로의 퍼스널 마크, 그리고 여기 요 백팩에 보시면 여기에 또 하이뉴 건담의 퍼스널 마크가 붙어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보통 하이뉴 건담이라고 하면은 총 부분에는 또 gunmetal이나 아니면 실버 해가지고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이 라인을 넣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프리덤이라는 아이덴티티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퍼플로 변경을 해 주었습니다. 베이스 또한 이제 원래는 수성의 마녀에 들어가는 베이스인데 퍼플로 해서 이렇게 일체감 있게 같이 거치를 시켜 주었고요. 하단 부분도 이제 이게 보석을 박아놨는데 지금 저희 와이프가 이제 작업을 해줬는데 보석이 카메라에 잘 보일지 모르지만 이 보석도 퍼플이에요. 하이뉴 색깔로 맞췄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어울리게끔 신경을 썼습니다. 개인적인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어차피 딱 봐도 이게 하이뉴 건담을 아시는 분이라면은 아, 딱 봐도 하이뉴 컬러링이다 라는 거를 생각이 들게끔 네, 작업하려고 신경을 좀 썼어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게 메탈빌드 하이뉴를 많이 이제 참고해서 색깔 배열을 했다고 했잖아요. 자, 메탈빌드 하이뉴를 가져왔거든요.
전반적으로 색 배열이 비슷한 거를 볼 수가 있죠. 원래 하이뉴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gray는 아니고 약간 좀 어, 밝은 쪽의 gray이긴 한데, 저는 좀 이렇게 약간 좀 다 좀 어두운 쪽의 gray를 사용해서 어, 좀 이렇게 차별감을 줬고요. 보통 이제 metal build로 오면서 refine이 됐기 때문에 위에 이제 보라색, 여기도 일부가 다 통째로 하얀색이 아니라 부분 부분 gray가 들어가요. 그래서 저도 동일하게 gray로 해서 도색을 진행을 하고요. shield 부분도 이렇게 purple을 넣어서 하이뉴 느낌이 나게끔 도색을 하였습니다. 백팩을 보게 되면은 보면 핀 판넬이 그라데이션 처리가 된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끝자락을 그라데이션 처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제품은 오월 십일 날 건담베이스 고양점에 제가 전시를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건담베이스 고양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볼게요. 끝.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